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에이아이로 음악을 전문적으로 만들 수 있는 탑미디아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 가셔서 탑미디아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클릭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죠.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탑미디아이로 에이아이 음악을 만들 경우에는요, 어, 두 곡 생성까지 무료로 되어 있고 생성된 곡은 일 개월 동안 유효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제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어, 그 이외에는 좀 요금이 이렇게 부과가 되기는 하는데 직접 만들어주는 이 퀄리티를 보시게 되면은 이 정도 돈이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음악을 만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탑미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에이아이로 영상도 만들어주게 되고요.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에이아이 음성 도구, 그래서 이 티티에스라고 하죠. 텍스트를 음성으로 전, 변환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음성 복제, 또 영상 번역, 그리고 에이아이 음악 도구들이 있는데요. 저희는 이 중에서 이 에이아이 음악 만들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도하기를 눌러보도록 하죠. 그러면 이렇게 가사를 가지고 음악을 만드실 수도 있고요. 또 이미지를 가지고 만드실 수도 있고 또 묘사 입력 모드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이제 가사를 넣으시면 되는 건데요. 저희가 가사를 직접 쓸 수도 있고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verse부터 시작해서 뭐 코러스라든가 이렇게 더보기를 눌러서 보시면 다양하게 이렇게 노래의 마무리라든가 시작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영감잡아 가사 쓰기라는 부분을 눌러서 직접 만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그리고 여기다 영감을 입력하고 에이아이가 가사를 쓰도록 도와줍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도 한번 입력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래된 레코드 가게에서 음악을 통해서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는 두 주인공에 대한 힐링 로맨스 드라마를 위한 따뜻한 어쿠스틱 인디팝 연주곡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가사 작성 시작하기를 눌러보죠. 가사를 금방 이렇게 만들어 주었고요. 자, 이 위에 가사에서부터 이렇게 가사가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에서 스타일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장르나 분위기, 그리고 MR, 장면, 그리고 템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하나 좀 선택을 해볼 텐데요. 어, 여기 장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원하는 장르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죠. 저는 발라드를 선택해 볼 거고요. 분위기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저는 따뜻함으로 해볼까요? 그리고 MR 같은 경우에는요. 어, 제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는데 일렉트릭 피아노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장면 같은 경우에는 밤하늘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템포도 선택하실 수 있겠습니다. 저는 느린 템포, 부드러운 템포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가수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남성으로 선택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제목을 오래된 레코드로 한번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생성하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이제 음악을 생성하고 있고요. 완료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완성이 되면은 이제 두 가지 스타일도 이렇게 노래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한 번에 삼 크레딧 정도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어, 직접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낡은 문 열고 들어선 그곳에 먼지 쌓인 음반들 속에 조용히 잠든 시간이 있어. 휘파람 불며 너와 걸었지. 느리게 흘러가는 멜로디, 여기서 시작된 우리 이야기.
자, 이렇게 만들어 주었고요. 하나 더 들어보도록 할까요?
낡은 문 열고 들어선 그곳에 먼지 쌓인 음반들 속에 조용히 잠든 시간이 있어. 휘파람 불며 너와 걸었지. 느리게 흘러가는 멜로디, 여기서 시작된 우리 이야기.
휘, 휘. 바늘이 긁는 그 소리에.
어떠신가요? 더 마음에 드는 쪽으로 선택을 하셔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될 텐데요. 이 상태에서 다운로드하기 부분을 눌러보시게 되면은 원곡을 다운로드할 수 있고 또 엠알도 다운로드 하실 수 있고요. 보컬만 다운로드 하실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더블유에이브이 다운로드, 자막 파일 다운로드, 뮤직비디오 생성하기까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원곡 다운로드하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요. 이렇게 바로 다운로드가 되어집니다. 유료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상업적 이용 권한이라고 해서 여기에서 어, 권한서를 다운로드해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읽어보시면은 무제한 상업적 이용 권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다, 다 자세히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고급 플랜 구독자 전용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상업적 권한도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유알엘 복사하기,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공유하기 등등의 서비스들도 있으니까요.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점 세 개 부분 보시게 되면 이름이나 커버 변경, 그리고 공개할지 안 할지, 그리고 유사한 곡 생성하기, 노래 삭제하기, 그리고 노래 립싱크나 가수 모델 사용 개사 이런 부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탑미디아이를 통해서 에이아이로 음악을 생성해 보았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몇 줄만 넣어서 직접 가사도 만들어주고 또 이에 맞춰서 제가 스타일도 선택하고 가수 성별까지 선택을 해서 직접 바로 생성하기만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전문가 같은 음악을 생성하는 탑미디아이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